전국 학교 비정규직 연대회의가 이달 6일 총파업을 예고한 가운데 서울시교육청이 대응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파업으로 인해 학교 급식이나 돌봄교실 등 교육활동에 차질이 생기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인데요. 자세한 내용 이주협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전국 학교 비정규직 연대회의가 임금 인상 요구를 위해 오는 6일 총파업을 예고한 가운데 서울시교육청이 대응에 나섰습니다. 먼저 파업 기간 동안 본청과 각 지원청, 학교에선 파업 대책 상황실을 운영합니다. 급식과 관련해선 영양사와 조리사의 파업 참가 비율에 따라 달라지는데, 일부 인원이 남아 조리가 가능할 경우 평소보다 간소화된 식단으로 식사가 제공되고, 인원이 부족해 급식이 중단될 경우 학생 개인별 도시락을 지참하거나 빵과 우유 같은 급식 대용품을 제공합니다. 돌봄교실은 파업 미참여 직원을 활용해 통합 운영하는 등 정상적으로 운영합니다. 각 학교에선 교직원 업무 분장을 조정해 업무 공백을 최소화하도록 운영할 방침입니다. 교육청은 무단으로 대체 인력을 투입하거나 파업에 참여한다는 이유로 부당한 대우를 하는 등 사용자 부당노동 행위를 금지한 한편 노동조합의 불법 행위에도 엄중히 대응할 방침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주협입니다.